안녕하세요. 에코프로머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일 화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4월의 첫날 오늘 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전체적으로 에코그룹은 지금 폭망하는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자, 주주분들 굉장히 실망스러운 하루가 되었을 거예요. 그쵸? 자, 오늘 혹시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자, 국내 증시가 굉장히 좋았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고요. 자, 오늘 일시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자, 수익 또는 좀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계셨을 건데요. 자, 이런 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세요. 자, 오늘 굉장히 좀 마음이 좋진 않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필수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자, 에코프로라든지 뭐 에코프로머티, 뭐 BM 전체적으로 일단 예견되어 있었던 이런 부분들. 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자, 엄청난 대차 거래가 증가했었던 부분. 거의 뭐 코스닥에서는 상위 탑10에 들어갈 정도, 그리고 순위권에 들어갈 정도로 뭐 금액이 뭐 8천억, 그리고 에코프로 BM은 1.4조 원, 뭐 엄청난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대체거래의 이런 상승. 자, 주가는 올라주지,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삼성이 그냥 3개월, 이거 3개월치인데요. 3개월 동안 6.5조, 엄청난 대차 거래가 증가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오늘 투자 심리를 압박할 수밖에 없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그어드렸던 요 의미 있는 라인들 57,500원 요 구간에서 일단 요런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 주기를 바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승이 나오지 않고서는 추가적인 하락은 배제할 수 없다. 왜냐? 일단 하락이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신규로 진입하기에도 지금은 좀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긴 하지만 일단 하락이 멈춘 후에 매수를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불필요한 기사들, 여러분들 제발 이런 기사들로 이런 나와준 기사들로 매수를 한다거나 이런 섣불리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면 더욱더 안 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아, 주가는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뭐 에코프로 2차전지 value chain 완성되고 뭐 3자 유증, 자, 이런 이거는 호재잖아요. 그죠? 제3자 유증. 일단 유증은 악재에 속하지만 제3자 배정, 누군가가 투자가 들어와주는 이런 유증은 호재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의 움직임은 이런 꼬라지이다. 자, 주주분들 굉장히 오늘 뭐 쌍욕 나오고 뭐 난리도 아니었을 거예요. 그죠? 오늘 증시가 엄청나게 활발하게 좋았기 때문에 2차전지들은 뭐 거의 개폭락 이런 느낌 나올 정도로 완전 실망스러운 하루를 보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에코프로 머티는 일단 신규 진입하기에는 뭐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다. 자, 1차적으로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은 자리이긴 하나 예의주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 이 57,500원 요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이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지도 않고 그냥 밀어버리는. 자, 이러면 그냥 포기를 하세요. 자, 이런 종목 지금은 매수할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에코프로는 일단 뭐 하루 전날부터 어차피 뭐 1위에 등극했던 대차거래 증가, 자, 이런 것들을 예견했었죠. 그런 것에 이런 투매가 발생을 했었던 부분이고, 자, 그런 부분들로 일단 뭐 상승, 오늘 국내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일단 요런 그림이 나와주지 않았을까. 뭐 증시라도 안 좋았다면 아마 뭐 엄청나게 밀고 내려갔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좀 그나마 선방했다, 요런 생각이 들고요. 에코프로도 뭐 동일하게 아직은 근데 에코프로는 이제 고평가가 되는, 자, 이런 실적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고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공매도 대차거래 잔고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이 자리에서 이 자리마저도 공매도를 칠 지금 그런 자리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제가 이 빨간색 요 하방 추세 계속 설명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단기 추세도 그어드리고 요렇게 추가적으로 횡보하면서 요런 상승 나와주면서 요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해 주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으나, 자, 결과적으로 65,200원을 확실하게 뚫지 못한 상황에 이렇게 추세 맞고 떨어지는, 제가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조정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 앞에서부터 이렇게 긴 추세를 이미 그어놨던 거고, 여기 앞에 보이시겠지만 이 추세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면, 위로 가지 못하면 아래로 가는 게 당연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다시 돌려서 추세를 뚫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동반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없다. 자, 그 말은 뭐예요? 더 내려갈 수 있는 자리가 남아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지금 싸 보여요. 굉장히 싸 보입니다. 여기 30만원 지금 뭐 액면 분할을 했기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보이는데, 저 150만원, 뭐 300만원 간다 뭐 이런 소리들 많이 있었는데, 자, 150만원에서 주가는 멈춘 상태로 계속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자, 물론 위에보다는 많이 싸지긴 했지만 지금 굳이 굳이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이제 큰 문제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은 지금 혹시라도 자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태사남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자금으로 물을 타려고 시도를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예수금을 쌓아 나가야 되는, 수익을 만들어내야 되는 시점. 근데 여러분들이 자, 이런 종목을 하지 않고, 자, 어디 가서 수익을 낼지 지금 모르는 이런 상황에 제가 소통방에서 다 언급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수익을 낼 수 있을 이런 종목들. 자, 오늘도 장이 좋은 상태에서 지금 시간외 상승 나와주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내일 엄청나게 행복한 이런 꿈을 꾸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꿈을 꾸고 있질 못하는 상황이에요. 자, 2차전지 이제는 조금은 좀 덜어내시고요. 언제까지 2차전지가 계속 가겠냐 이 소리입니다. 주가는 계속 곤두박질 치고 있는데 일단은 잠시 내려두셔라. 내려두시고 제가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이 소통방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좀, 제발 좀 잠시만, 예? 내려놓으시고 이런 수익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좀 하셔가지고 나중에 완벽한 복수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제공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그때 가서 완벽한 복수를 하자고요, 우리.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간단하게 에코프로 BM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비엠도 동일합니다. 에코프로와 동일하게 현재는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하방 추세. 자, 이런 자리에서 굳이 매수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또 내려갈 건데, 또 내려갈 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수를 한다. 그리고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한다. 뭐 내가 1,000만 원 여기 물려있어. 여기 어딘가 여기 위에 물려있겠죠. 그런데 이 자리까지 완벽하게 맞추려면 적어도 이 보유하고 있는 예수금의 최소 5배, 3배 이상, 3배에서 5배 이상은 매수가 들어가줘야 평단이 확 낮아져요. 자, 그 정도의 자금이 있지 않다. 그리고 그런 자금을 탈출 용도로 쓰지 않는다. 그러면 내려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게 팩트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제가 다 이런 거 경험해 봤어요. 고점에 막 상승하고 있는 거 올라탔다가 더 갈 것 같아. 막 유튜브도 찾아보고 그러다가 여기서 못 팔아. 본전이 왔어. 수익 났는데도 본전이 왔어. 그런데도 못 팔아. 그래 또 내려가. 올라오겠지. 이랬는데도 못 팔아. 계속 내려가. 그러면 손실은 커지잖아. 그죠? 그러면 결국에는 탈출을 못한다고. 손실이 아까워서. 자, 그렇게 내려온 종목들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자, 공매도가 지금 뭐 부활을 했다고 해서 당장 막 공매도 막 쏟아내고 막 저점 막 갖다 쳐 받고 이런 상황이 아니에요. 공매도는 부활해서 이미 이제 거래 재개가 되었을 뿐 지속적으로 대차 거래가 늘어나게 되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인지해 주셔야 되겠고, 자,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선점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미 여기 언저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을 때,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매매를 하실 수 있게 사인을 드렸어요. 소통방에서. 자, 그리고 나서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 자, 선택적으로 매도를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주식하면서 가장 행복한 이런 기회라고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다, 아, 이 정도 수익, 이 정도 수익금 만족스럽다. 자, 이런 선택, 이제는 매도해도 되겠다. 또는 분할로 일단 수익 챙겨보고 가자. 자, 이런 여유 있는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눌렸을 때 다시 한번 이 라인, 제가 설정해드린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이런 기회들, 자, 이런 것들 완벽하게 제가 잡아드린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오름 테라퓨틱스 이것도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예요. 4월 1일 보이시죠? 방금 지나갔던 요 4월 1일, 4월 1일 날 제가 이렇게 오늘도 오전 <laughs> 9시 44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신규도 지금 진입 가능합니다. 자, 이러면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 자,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제가 사인을 드렸잖아요. 그죠? 제가 매매하고 이런 매매했었던 이런 노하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여기다 전수를 해드린 거예요. 제가 신규로 접근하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접근하셔라. 자, 그러면 제가 그 전부터 알려드렸어요. 자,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에 이렇게 보시면 3월 25일 날 사인을 드린 거예요. 추세가 뚫기 전에, 추세 뚫기 전에 거래량이 동반되었었던 추세를 뚫고 올라와줬어야 됐던 이런 상황에 거래량이 없이 빠집니다. 그쵸? 자, 그리고 앞에서 만들어줬던 시가 이 라인 하나 23,450원 라인 하나 딱 그어놓고 요 추세 돌파되는지 봐야 되는 이 시점에 자, 분할로 매수 진행 가능합니다. 이런 사인을 드렸잖아요. 자, 추세를 돌파하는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추세를 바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두 번 해당 라인을 두 번 터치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생각된다. 손절가를 짧게 잡고 분할로 매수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보세요. 오름 테라퓨틱스. 자, 이 자리에서 상승이 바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한 번 더 캔들을 만들고 가겠다. 그러면 뭐예요? 이게 쌍바닥이잖아요. 그죠? 24,450원 요 부근에서 만들어내는 쌍바닥, 그리고 추세 근접한 부분에서 만들어낸 쌍바닥 이후에 지지를 받아주면 이건 뭐 볼 거 있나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확실한 자리이지만 그래도 추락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놓고 보기 때문에 분할로, 주식의 정석 아닙니까? 자, 분할로 매수를 해서 평단을 다져 놓고, 자, 이탈하면 어쩔 거냐? 이탈하면은 내가 여기서 매수했던 그만큼 비중을 축소하는 거죠. 그쵸? 뭐 지금 당장 손실 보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런 의미 있는 거래량 받아줬고 이 구간 설정해드린 요 구간에서 상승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어쨌든 수익 아닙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10만원?
뭐 마이너스 20만원? 어쨌든 상승 나오면 수익으로 전환이 돼요, 여러분들. 자, 주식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오름 테라퓨틱스가 좋은 시간 외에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었다. 그쵸? 추세를 딱 뚫어주는 요 움직임, 요 캔들 속에서 시간 외에서 이런 좋은 움직임 만들어 주었다. 그럼 내일 이런 급등 또는 어떻게 돼요? 갭이 떠서 출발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조금 평단이 높은 요렇게 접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저점에 이미 잡아놨다. 자, 이런 게 키포인트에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주식하면서 저점에, 누구나 저점에 잡고 싶어하는 마음이 굴뚝 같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 왜 못하는지 아세요? 또 떨어질 것 같거든. 응? 근데 여러분들과 저의 차이, 그쵸? 이런 게 실력 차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하실 수 있는 사인을 드리고 매수하셔라. 그리고 오늘 이렇게 추세를 뚫고 지나쳤기 때문에 자, 신규로 접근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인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쵸? 자, 내일이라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 그쵸? 여기 전고를 돌파해서 이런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면 최소 여기서 만들어낼 수 있는 수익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만 나오더라도 무려 35%입니다. 며칠 걸리지 않았어요. 하루, 이틀, 3일, 4일. 내일이면 5일. 5거래일 만에 35%. 일단 먹고 가는 겁니다. 내가 전량 매도를 하지 않는다라면 먹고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비중 분할로, 나머지 비중은 이 평단 그대로 보유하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면 수익은 더 커지는 겁니다. 자, 주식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금액을 설정해 드리고 소통방에서 자, 매수 사인 나가면 그대로 매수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자, 손실만 안 나면 돼요. 수익 3%, 5% 작아 보이긴 합니다. 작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마이너스가 안 나면 내 자금이 쌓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한 번에 일확천금을 얻으려고 하는, 한 번에 원금을 회복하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플레이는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쌓아 나가보다 보면 원금을 회복하고 원금을 뚫고 예수금을 쌓아 나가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와 주셔야 제가 드리는 사인을 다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하락하고 있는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그룹 더 이상 당하지 말고 여러분들 일단 물려있는 건 물려있는 거예요. 일은 벌어졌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그러면 나머지 내 자금 이걸로 수익을 일단 볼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예수금을 만들어서 꺾어서 올라오는 이런 타이밍의 매수, 정확한 매수 타점을 제가 잡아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예수금을 확보하고 쌓아 나가시라는 소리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머티 010-5799-335 머티라고 남겨주세요. 지금은 기다리고만 있을 때가 아니에요. 기회비용이 너무 아깝다라는 소리고, 내가 만약에 1,000만원 지금 묶여있다. 자, 단 소액 200만원이라도 빼세요. 200만원, 여러분들이 평단이 얼만지 손실이 얼만지는 모르겠으나 뭐 200만원 뺀다고 뭐 이 전체 뭐 원금이 다 날아가고 그럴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렇게 내 예수금 대비 계산하셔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수익 내볼 수 있겠다. 수익 내서 어느 정도 복수해볼 수 있겠다. 야, 태산함 믿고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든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00% 희생을 하겠습니다. 자, 100% 입장 무료로 도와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상담 다 도와드릴 테니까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 그룹 지금 묶여 계신다라고 하면 010-5799-335. 자, 머리 싸매고 해봤자 지금 답 안 나와요. 자, 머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일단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자, 어차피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퇴선함 믿고 010-5799-335 머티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즐거운 식사 하시고요. 내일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소통방에 얼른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은 저녁 되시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